안녕하세요. 엔센센터입니다. 지금부터 엉터리 숙제 해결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페이지 수는 50페이지입니다. 이 책의 내용은 여기는 외제니가 나옵니다. 외제니는 이제 한 바이크를 탄 남자를 보게 됩니다. 그리고 그 남자는 엄청 작은 소인이었는데요. 그 소인은 자기가 마블이라고 숙제 요정이라고 발표했습니다. 엉터리 숙제 해결사라고 발표를 했고요. 그리고 외제니는 자기의 숙제를 떠맡겼습니다. 그리고 시험 시간에도 연필 속에다가 이 해결사를 아주 작게 작게 넣어가지고 혼자서 연필이 움직이도록 했습니다. 그랬는데 외제니는 걱정이 그때까지는 없었습니다. 그런데 이 엉터리 숙제 해결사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데 공부를 그냥 숙제를 하는데 너무 신기하고 이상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외제니는 이제 그 해결사를 점점 못 믿게 되었습니다. 마블을 점점 못 믿게 되었는데요. 그리고 나중에는 빡친 일이 생깁니다. 그 외제니 이 해결사가 수학을 진짜로 안 해온 것입니다. 그래가지고 외제니는 너무 짜증나가지고 이게 숙제 해결사냐면서 바로 내쫓았습니다. 그리고 이제 외제니와 마블은 서로서로 공부를 하게 되었고요. 나중에는 서로 둘이서 시험을 치기로 했습니다. 그리고 서로서로 똑똑해졌습니다. 인상 깊었던 것은 첫 번째, 외제니 마블이 숙제 해결사라는 것이고요. 둘째, 엉터리라는 것입니다. 느낀 점은 첫 번째, 외제니 처음에는 공부를 잘했다는 게 신기합니다. 둘째, 느낀 점. 그리고 둘째, 외제니가 진짜로 좀 화났을 것 같습니다. 수학을 하지도 않고 시험을 빵점 맞아가지고. 그리고 궁금한 것은 첫 번째, 숙제 해결사는 갑자기 왜 외제니네 집에 온 건지 궁금합니다. 둘째, 여기에 숙제 해결사는 왜 공부도 안 하고 숙제 해결사라고 속였는지 궁금합니다. 적용하고 싶은 건 첫 번째, 저는 제가 풀어야겠습니다. 책 소개하기는 여러분도 엉터리 숙제 해결사를 읽어보세요. 그러면은 이 외젠이가 이 숙제 해결사를 믿어도 되는지 안 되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. 감사합니다.